안녕하세요, 장선생입니다. 현재 무소과금 유저분들 룬 세팅 어떻게 하는지 많이들 고민하시고 궁금해하셔서 오늘 룬 세팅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 지금 고급 방어구들과 희귀 등급의 활 하나 낀 상태에서 버프 주문선도 다 쓰고 고급 물약 쓰면서 루멘탑 1층 사냥이 가능해요. 이제 플로링이 많이 들기는 하는데 이제 루멘탑 사냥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서 이제 주는 개벽에 하급 룬 상자에서 희귀 등급의 룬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플로링 소모가 있어도 사냥이 가능하신 분들은 조금 무리하시더라도 다 7시간을 다 소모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이 기존에 사냥하실 때는 이제 매너 모드를 우리가 다 풀고 매너 모드를 풀고 사냥을 했을 텐데 그때는 이제 경험치와 던전 코인이 주가 되었기에 조금만 때려도 됐어요. 하지만 이제 루멘탑부터는 이제 우리가 이게 아이템을 먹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때리고 있는 몬스터를 뒤늦게 때려봤자 획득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매너 모드를 꼭 키고 사냥하시길 바라고 바로 룬 세팅 방법 들어가겠습니다. 짱! 저 같은 경우 이제 기존의 투지 4셋 그리고 생명 2셋에서 이제 퀘스트 진행할 만큼 진행했고 PVP도 하지 않고 높은 단계의 사냥터를 사냥하지도 않기에 이제 생명을 빼고 고향을 끼고 있는데 이 고향 2셋도 이제 결의 2셋 치명타 3%로 바꿀 예정입니다. 이렇게 바꾸고 나서 효율이 이제 얼만큼 나오는지 한번 보고 그때 또 다른 영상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1번 룬 같은 경우 PVP를 하든지 안 하든지 가장 중요한 수치가 뭐냐, 모든 속성 공격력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최대 공격력이죠. 모든 속성 공격력 같은 경우는 이제 속성 데미지들이 모두 오르기 때문에 그 몹들이 가지고 있는 약점 데미지가 다 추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속성 공격력을 1순위, 그리고 다음 최대 공격력을 2순위로 보시면 되고, 이제 PVP를 즐기시는 분들 같은 경우면 PVP 치명타를 이제 먼저 이제 그 다음 순위로 생각하셔야 되는데, 왜냐면 치명타를 끌어올릴 때가 굉장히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PVP를 하시는 분들은 PVP 치명타가 높으시면 굉장히 좋으니까 그거를 우선으로 챙겨주시고, 저항값 같은 경우 이제 마비 저항 1% 이게 이제 등급이 높아지면은 좀 3%로 이렇게 맞추고 하면은 괜찮을 텐데 이 1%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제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명중, 당연히 명중을 챙기시고, 그 다음에 PVP를 즐기시지 않는 물리격수분들 같은 경우는 대상 물리방어력 감소 옵션을 2순위로 챙기시면 됩니다. 이제 PVP를 즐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두 번째로 이제 PVP 명중을 챙기시는 거죠. 그 다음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 좋은 이제 옵션은 이제 근거리 치명타 저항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3번 룬 같은 경우 조금 많이 갈려요. 이제 PVP를 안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무과금이나 극소과금 유저분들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물리방어력을 먼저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이 근거리 회피 옵션이 정말 좋은 옵션이지만 어느 정도 스탯이 쌓였을 때 빛을 발하는 스탯이기 때문에 컬렉션 같은 경우를 좀 맞출 수 있는 과금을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이 이제 먼저 챙기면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이 돼서 이제 첫 번째로는 물리방어력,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근거리 회피와 공격 속도를 이제 높은 룬을 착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PVP를 하시는 분들은 자, 물리방어력과 근거리 회피 같이 올리시면 좋습니다. 이제 1순위를 보고 그 다음 2순위로 보는 게 PVP 근거리 회피입니다. PVP 물리방어력보다 PVP 근거리 회피를 먼저 보는 게, 물리방어력보다 근거리 회피가 올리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쟁을 하시는 분들은 이 3번 룬에서 PVP 근거리 회피를 많이 챙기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이제 공격 속도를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 4번 룬은 1순위로 이제 모든 몬스터 추가 공격력 피해, 그리고 2순위로는 이제 HP, 최대 HP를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PVP를 하시는 유저분들 같은 경우는 저 마법 치명타 저항을 조금 챙겨주시면 돼요. 이제 PVP를 안 하시는 분들은 뭐 나머지 옵션이 크게 상관이 없는 게, 이런 틱당 HP 회복 옵션 같은 경우는 이미 물약 패치로 인해 물약을 이제 많이 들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기대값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그냥 모든 몬스터 추가 공격력 그리고 최대 HP가 많은 그런 룬을 착용하시면 됩니다. 5번 룬 같은 경우 1순위로 마법 방어력을 챙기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PVP를 안 즐기시는 분들은 이제 마법 회피나 이제 스킬 저항을 챙기시면 되는 건데, 이제 PVP를 즐기신다 그러면 1순위 마법 방어력, 그리고 2순위 PVP 마법 방어력, 그리고 3순위로 이제 PVP 마법 회피를 챙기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6번 룬 같은 경우 이거는 PVP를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틱당 MP 회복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죠. 이걸 1순위로 가지고 오셔야 해요. 1순위로 가지고 오시고 그 다음에 2순위로는 이제 스킬 적중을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PVP를 즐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PVP 원거리 회피를 챙기시면 돼요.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제 보조 옵션에서 어떤 걸 챙기면 좋은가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고민하고 계세요. 푸시 보상으로 이제 룬 제작 비법서를 이제 받고 많은 분들이 투지룬이냐 신속룬이냐 고민을 하는데, 저는 투지룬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신속룬을 가신 분들이 투지룬과 비교했을 때 아, 투지룬보다 사냥 속도가 안 나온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근데 단순히 이제 다른 분들의 의견을 가지고 제가 투지룬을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한번 보실게요. 짱! 아까 함께 보셨다시피 룬들의 보조 옵션이 모두 다르기에 고급에서 희귀로 업그레이드 했을 때 효과가 큰 룬들 먼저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그게 바로 이제 1번과 4번 룬, 1번과 이제 4번 룬, 그리고 3번 룬인데, 여기서 팁이 하나 있어요. 소서리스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2번 룬이 희귀 등급부터 힐 회복량이 증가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2번 룬을 맞춰주시면 되게 좋아요. 자, 다시 돌아가서 제가 이제 신속보다 투지를 맞추는 이유가 이겁니다. 바로 투지룬 같은 경우 나머지 슬롯을 고급 등급으로 맞추고 가장 효과가 좋은 1번, 4번 룬을 이제 계속 제작하여서 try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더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제 신속룬은 어쩔 수 없이 4개의 룬을 모두 이제 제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 번 투자할 재료와 비법서를 소모하게 되는 거죠.
또 투지룬이나 다른 종류의 고급 룬으로 3번 룬을 맞추게 되면 이 물리방어력 같은 경우 최대 5까지도 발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고급 룬으로 대체가 가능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신속룬보다 투지룬이 룬을 맞추는데 훨씬 좋고 효과가 더 좋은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함께 봤던 보조업들 제가 보기 편하게 사진으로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작.